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벌써 이렇게나 더운 7월이 왔네요. 우리 6월달이라고 한 지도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한 달이 훅 지나가 버렸어요. 우리 8월달에는 여름 성경학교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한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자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열왕기상 8장 23절 말씀. 아멘.
사무엘이 젖먹는 양을 잡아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사무엘상 7장 9절 말씀. 아멘. 신이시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비가 많이 내려 농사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고 우상을 만들어 절했어요. 그 우상들에게 절하며 그 우상들에게 예배했어요. 그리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이 모습을 보고 매우 슬프셨어요. 그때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힘이 아주 세고 튼튼한 무기를 가진 블레셋 군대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를 생각했어요. 언약궤만 있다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소중히 여기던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터에 나갔어요. 그러나 전쟁 중에 언약궤를 블레셋 군대에게 빼앗기고 말았어요. 슬픔에 빠진 이스라엘에게 한 사람이 나타나 이야기했어요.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소리쳤어요. 사무엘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라는 곳에 모여 깨끗한 물을 부으며 자신들의 잘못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뉘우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고 울며 기도했어요. 그때 마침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 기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블레셋이 다시 쳐들어왔네요. 사무엘은 하나님께 지켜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셨어요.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쳐들어올 수 없도록 막으셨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셨어요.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돌을 세워 그날을 기억했어요. 그 돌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불렀어요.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맨 처음 장면에 무슨 행동을 했나요? 맞아요. 바로 우상숭배를 해버렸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을 바로 우상숭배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하나님은 정말 정말 매우 매우 많이 슬프셨을 거예요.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나를 사랑하지 않고 다른 것을 사랑하며 절하고 있으니까 말이에요. 그런데요, 우리 친구들 정말 큰 일이 일어났어요. 무슨 일이죠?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거예요. 이 블레셋 군대는요, 힘이 엄청나게 센 그런 군대였어요. 전도사님처럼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군대를, 힘이 센 군대를 이기기 위해 언약궤라는 것을 가지고 전쟁터에 나갔어요. 언약궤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라는 증거로 주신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이 증거를 가지고 나가면 우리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언약궤를 가지고 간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만 있다면 누구와 싸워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요, 우리 친구들 결과는 어땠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그 증거를 들고 전쟁에 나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전쟁에서 지게 된 걸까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궤마저 빼앗기고 말았어요. 왜 그 언약궤를 빼앗기기까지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마음으로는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언약궤만 들고 전쟁에 나가게 된 거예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정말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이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증거를 하나님 대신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언약궤만 가지고 전쟁에 나가니까 마음으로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없이 전쟁에 나가니까 전쟁에서 지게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 하나님이 진짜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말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바라시는 거죠. 우리의 마음으로 사랑했던 우상을 다 버리고 내려놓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 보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나중에는요, 사무엘이 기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힐 수 없도록 막아주셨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궤를 의지하기를 원하셨던 게 아니라 마음 다해 진심으로 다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랑하기를 원하셨어요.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언약궤도 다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기억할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요, 바로 우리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원하신다는 사실 우리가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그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우리 친구들. 혹시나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다면 우리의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뉘우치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해야 해요. 그것도 마음 다해 말이에요. 우리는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다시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우리 동탄 꿈의교회 디키즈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 마치면서 전도사님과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손, 두 눈은 고개는
모으고, 감고, 숙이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켜 다시 돌아오는 것을 바라시고 원하신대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바로 그것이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사랑하는 그런 디키즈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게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